항쟁의기관차 7월호 전쟁과 혁명 중 플랫폼. 전쟁과 혁명. 반제전쟁은 민중혁명의 전야. 전쟁은 혁명 전야다. 1차 세계대전은 러시아 혁명 전야였다. 전쟁은 민중이라는 주체의 각성을 촉진하는 최대의 객관적 계기다. 레닌주의 볼셰비키 소비에트의 역사적 경험은 혁명 승리의 결정적인 주체적 요인으로서 지도사상 영도 핵심 대중집안의 3대 요소의 필요성을 확인했다. 2차 세계대전은 제국주의 간 전쟁에서 반파쇼 전쟁으로 전화됐다. 2차 세계대전에서 사회주의 진영은 제국주의 진영 일부와 반파쇼 전선을 형성해 승리를 이끌었다. 3차 세계대전에서 반제 진영의 필승 전략이 반제전선인 이유가 여기에 있다. 반제 진영은 명분 역량 작전에서 압도적 우위를 차지하고 있다. 현실이 보여주듯이 반제 진영은 반제기치 아래 반파쇼 해방통일의 명분 3대 주력 국가의 압도적 군력과 뛰어난 작전으로 3대 전장 중 동유럽 동아시아의 전략전장에서 계속 전진하고 있다. 서아시아 전술전장에서의 후퇴는 일시적이다. 러시아와 함께 일하는 동아시아 개전 때까지의 전략적 인내 입장을 견지하고 있다. 제국주의 호전 세력이 반제 진영의 4대 주도 역량 중 약한 고리인 이란의 핵시설을 폭격하며 서아시아 확전을 도발하지만 뜻대로 되고 있지 않다. 반제 진영은 단결해 있지만 제국주의 진영은 분열하고 있다. 제국주의 진영은 호전 세력과 비호전 세력 간의 모순이 갈수록 심화되고 있다. 제국주의 비호전 세력의 대표격인 트럼프 정권은 러시아 이란과의 협상을 이어갈 방침이다. 인도 파키스탄 국지전을 중재한 것도 같은 맥락이다. 대만전이 터져도 개입하지 않겠다고 한 것이나 특히 조선을 핵보유국이라고 칭하며 4,500 미군 감축안을 검토하는 것은 주목할 변화다. 트럼프 당선 이후 HID 등을 동원한 극단적인 자작 테러가 벌어지지 않고 내전 책동이 완화되며 조기 대선으로 이재명 정권이 출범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2022년 2월 우크라이나전, 2023년 10월 팔레스타인전 서아시아전이 벌어졌고 2024년 9월부터 11월 12월 대조선국지전 한국군사 쿠데타로 한국전이 터질 뻔했다. 조선의 압도적 군력과 전략적 인내가 아니었다면, 한국민중의 영웅적 항쟁이 없었다면 한국전과 동시에 대만전이 시작되며 동아시아전의 개전 3차 세계대전의 본격화가 이뤄졌을 것이다. 제국주의 호전 세력은 반드시 동아시아전을 도발할 것이고 그 즉시 한국평정전 대만해방전과 함께 민중혁명이 일어날 것이다. 핵혼합전이 비핵혼합전을 72시간 안에 제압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다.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것은 자기 운명의 주인으로 나선 민중의 힘이다. 각성 단결한 민중은 반드시 승리한다.